에스피씨 피하기 성공.
엉덩이로 가지 말라고.
야, 납득했어. 아, 그냥 저거 해도 되는 거구나. 난 손이 없어.
나도 없어.
어, 한 손은 카메라 들고 있고, 한 손은 커피를 들고 있고.
나도 나도. 그게 같이 가달라는 게 아니고 가는 김에 같이 가자고.
가자.
어, 자존심 상하게 너 안 갈 건데 괜히 안 가도 된다니까?
어, 가야 돼. <laughs> 눈 말린 아가씨. 야, 내가 깐 거야? 나도 사실적시야. 내가 걔네들이 나한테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 그러면 내가 기꺼이 받아들이겠어.
어. 우리 둘 다 고소당하겠다.
어.
토파즈에게 고소당한 여자들.
아, 약간 그 대천 해수욕장 느낌.
이 브이로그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리바. 이거 사가지고 엄마한테 진짜 소풍을 하시네. 우리가 우리가 푸딩이 아니라겠어.
어, 지독해.
호주대 왔다. 아, 김홍중이다. 와, 김홍중이다. 웃는 김홍중이다.
아까리빼!
근데 신기하게 땀이 안 났다. 어, 땀 너무 좋다.
바람 불어가지고.
어, 제일 걱정했던 건데.
썬게 해주면 안 돼?
안녕하세요? 똥이에요.
짠 거 아니야?
아리바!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게 더 좋아. 나는 약간 단 거 별로 안 좋아해.
안 달아. 어.
응. 우리 여섯. 거기 다 가서, 그 다음에 거기서 저기서 우회전. 보이지? 저 사거리에서 우회전? 어, 어. 필요하신 거 있나요? 어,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가 좋다고 올려야겠다.
배를 못 참고. 아, 진짜 은밀해 보인다.
이거 너무 야한데?
아, 진짜 보여.
아, 너무 야한데?
뒤에서 오는 불빛이 잘 보이지 않고 차선이 보이잖아 지금.
어.
약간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좀 저거.
아.
그럼 불을 일단 다 켜볼까? 아, 다 켰는데. 찾아보고 있어. 에어컨. 근데 오키나와에서 이런 거 할 수 있을지 몰랐는데. 어우, 저런, 저런 진짜 있을 수.
와, 카메라가 더 멀리 응.
정말 눈으로 한 번만 보면 안 돼? 진짜 내 눈으로 한 번만 보면 안 돼. 저거 니모야? 니모야? 약간 뒤에 뒤에 주차해와, 주차해와. 에, 우리 꽃게 귀여워. 성화가 제일 나았어 이때.
얘 멋, 맞아.
성화창이 제일 이뻤어.
멋사서
아무도 없어.
아.
땡. 이때가 공중파 연말방송 처음 나간 거야 이게. 그 다음에 다 나갔지.
근데 아.
근데 옷을 저 따위로 입고 나온 거야? 그 다음 해에도 가요대전밖에 못 나갔어.
아.
와,
와.
와 아름다워.
아.
아, 나 이거 나 내
아.
에이블리. 와! 아! 저거 진짜 개 잘생겨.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저거 이때 내가 이거 이게 내가 너무 이게 너무 아름다워.
와.
아. 와, 와. 아, 진짜 아름답지 않아? 와, 너무 예뻐. 진짜 아련해져. 아, 너무 예뻐.
와.
갑자기, 갑자기. 추억이 막 갑자기 생겨. 어, 너무 예쁘지? 간절해 보인다. 어. 이분 바운시 한번 봐도 돼요?
어.
아, 이날이고. 이날 선녀. 삑삑 저기 밑에. 어? 어, 씨. 아!
어.
관절관절 춤추는 느낌?
어, 어, 여상이는
팝핀이 아닌데 여상이는 동작을 알려주잖아?
어.
그러면 만약에 이제 뭐 아이솔레이션 해 그러면.
어어. 나 고삼 때 고일이어가지고 난리. 아니, 일본에서 민달팽이 갖고 출국해도 돼? 걸리지.
아, 아 어떡하지?
제 세관에 걸려. 꺼내지 않은 동생을 반입하면.
아, 손 떨어, 야.
문학이 나왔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가오리. 해삼 같은 주스겠다.
いっぱいいるけど綺麗で。
ほら見てお父さん、見て見て見て、でかい。 아,
Wow.
귀여워. 맛조개 같다. 맛조개 같던데. 저기 저기 위에 위에 물고기랑 같이 오시면 되겠는데. 파인콘 피시? 우와.
진짜 멋있다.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약간 그건데, 아 뭐냐? 귀엽지? 진짜 핫초코 같다. 귀여워. 아, 거북이. 알이 확실히 좀
좀 징그럽지?
많이 나으셨어.
너무 뿌지직.
뿌지직이라니요. 아, 뿌지직이라니요.
<laughs> 너무 아래 많아.
갈색이.
어, 나 번개 본 거 같은데?
싫어, 싫어, 싫어.
저 바다 위에 내리꽂히는 거 본 거 같은데.
아, 진짜? 아, 저기 자체가 너무 멋있는데? 우와, 우와, 멋있다.
우와.
진짜 멋있다.
이게 어떡해?
다시 한 번만 돌아와 줄래?
자,
다양하게 무섭다. 진짜. 아직
와, 진짜 호위무사 같다.
응. 약간 소개도 약간 한국적인 것들 좀 하네.
어, 아, 뭔가 너무 좋은데? 코첼라도 저렇게 가지?
우와, 된다.
왜 이렇게 조용해?
나 신경 나지도 이럴 거야?
아니, 아니. 아, <laughs> 아, 옆에 햄스터가 탔나봐.
それじゃあ仲良くできた印にみんなで踊ろうよ。
매운 게 짱이지. 난 제발.
아, 이제 질려, 그만해.
뭐, 뭐 하나 있는데. 야, 좀 내려와봐.
알았어.
맞는 거 없냐? 뭐, 뭐가 있었는데? 아니면 민기 멘트. 어, 그러니까. 어제 민기 멘트. 너무 길잖아. 뭘, 뭐라 했지, 그거?
산으로, 산으로 가.
고능해져.
<laughs> 고등하자, 고등하자.
어, 고능해져. 고능하자. 하나, 둘, 셋. 고능하자.
고등하자. 주스가 킹 받는다. 아.
진짜 싫어.
네, 카드편 명장 같아, 카드 명장.
약간 이렇게.
빠른 속도로 눈들 식사의
어디 한번 그래봐라. <laughs> 짜증. 어.
들려나? 아씨. 아, no.